님으로 유튜브 뽑으려는데 코마님이 각, 각, 각. 어, 아, 아. 전 아직 친구 요청을 보낼 자격이 없다네요. 네. <laughs> 아니, 나 파이브님으로 유튜브 뽑으려는데 코마님이, 어, 코마님이다. 코마님 저랑 팀해요. 해, 이거 팀 어떻게 걸지? 어, T A M K O M Q. 아, 코마님. 와, 이게 찐의 모습인가? 와, 화려하다, 화려해. 와. 아, 근데 스킨은 좀 못생겼네. <clears throat> 아니, 네, 그냥 좋으신 분이. 어, 어, 아니, 아니, 니마. 아니, 코마님? 코마님, 나이스. 어, 잠깐만. 코마님 아니야? 야, 코마님 아니었어. 야, 코마 짭씨. 야, 코마 짭. 야, 코마 짭씨. 코마님 죽었다고요? 아, 이제 약간 코마님은 착하시고 방송을 잘 하시거든요. 유튜브도 엄청 막 편집 잘 하시고 해가지고 딱 그걸 알아요. 딱 그 유튜브 각과 그런 거 약간 좀. 나여도 씨, 여기 연예인이 있는데요? 어, 여기 연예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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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답다. 와, 나이스. 와, 내 앞에서 끄덕끄덕 해주셨어요. 보셨어요? 와, 저 님보 방금 보셨죠? 어, 뒤, 뒤에서 코마님! <laughs> 게임도 잘하시면서 트롤링의 달인. 어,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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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설마 지는 거 아니지? 아, 혹시 이 영상 편집해 주실 분 구합니다. 어, 어. <clears throat> 코마님과 스무 듀얼. 와, 씨. 근데 제가 이길걸요, 아마. 어. 어, 어. Regame, regame, regame. <laughs> Regame, regame. 밖에 말게요. 이제 승리합니다. Jump shot. Moving shot. 오케이. 자, 게임 합시다, 그냥. 네. 이거 애초에 시참이었기 때문에 듀얼은 의미 없는 짓이에요. 어, 뭐야? 에? 어, 잠깐만. 아, 듀얼도 왔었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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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걸 일단 regame 할게요. 아, 진짜 형이 왜 거기서 나와? 오케이, 파이브님으로는 이제 약간, 어, 파, 파이브 너가 왜 거기서 나와? 라고 해놓은 다음에 <laughs> 파이브의 명예. <laughs> 어, 코마 너 뭐야? 어. 오케이, 잡아주고요. 와, 님 실력을 이게, 이게, 이게.